퍼포먼스의 완성은 그러니까 아티스트가 어떻게 소화하냐에 따라서 이 퍼포먼스가 달라지기도 하고 다른 느낌으로 변질되기도 해요. 그러니까 안무가가 의도한 대로 그 퍼포먼스를 그대로 이행해주는 게 진짜 어려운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이 고무줄 같은 부분들이 승윤 씨한테는 되게 불편한 요소가 될 수도 있고 그게 아닐 수도 있겠지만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이제 수용해 주시고 되게 좋았다고 해주시더라고요.
제가 생각하는 그림이 있었거든요. 약간 어떤 현대무용처럼 쫙쫙 뭔가 선을 뻗는 느낌의 안무, 그리고 그 후렴구에서 뭔가 댄서들이 쫙쫙 뭔가 이렇게 펼쳐지는 듯한 그런 이미지가 있었는데, 사실 완벽한 뭔가 댄스 장르라기에는 조금 애매한 감이 있거든요. 그럼 제가 애매하다고 생각했던 부분들을 안무가님이 뭐 스탠드 마이크랑 고무줄 같은 걸로 막 그 구성을 막 엄청 채워주신 거예요. 브라보, 이거다, 미쳤다.